초아르를 떠나 산으로 올라가서 자기의 두 딸과 함께 살았다. 초아르에서 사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롯은 자기의 두 딸과 함께 골짜기에서 살았다. 그때 맏딸이 작은 딸에게 말하였다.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이 땅에서 세상의 풍속대로 우리에게 올 남자가 없구나. 자, 아버지에게 술을 드시게 하시고 나서 우리가 아버지와 함께 누워 그분에서 자손을 얻자. 그날 그날 밤에 그들은 아버지에게 술을 들게 한 다음 맏딸이 가서 아버지와 함께 누웠다. 그러나 그는 딸이 누웠다 일어난 것을 몰랐다. 이튿날 맏딸이 자기 딸에게 말하였다. 간밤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누웠다. 오늘 밤에도 아버지와 술을 드시게 하자. 그리고 네가 가서 아버지와 함께 누워라. 그렇게 해서 그분에게 자손을 얻었다. 그래서 그날 밤에도 그들은 아버지와 술을 들게 한 다음 이튿날에 작은 딸이 일어나 가서 아버지와 함께 누웠다. 그러나 그는 자기 딸이 누웠다 일어난 것을 몰랐다. 이렇게 해서 롯이 두 딸의 아버지의 아리를 갖게 되었다. 맏딸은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나 하였으니 그는 오늘날까지 이어오는 모압족의 조상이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벤 암미라 하였다. 그는 오늘날까지 이어오는 암몬인들의 조상이다. 아브라함과 아비멜렉. 아브라함은 그곳을 떠나 네겝 땅으로 옮겨가서 카데스와 수르 사이에 자리를 잡았다. 그라르에서 나그네 살이 되었을 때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라가 자기의 누이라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라르 임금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왔다. 그날 밤 꿈에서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네가 데려온 여자 때문에 너는 죽을 것이다. 그 여자는 임자가 있는 몸이다. 아비멜렉은 아직 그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으므로 이렇게 아뢰었다. 주님, 당신께서는 죄 없는 백성도 죽이십니까? 아브라함 자신이 저에게 이 여자는 제 누이입니다 하였고 그 여자 또한 스스로 그는 제 오라비입니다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흠없는 마음에 결박한 손으로 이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꿈에서 꿈에 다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네가 흠없는 마음으로 이 일을 한 줄 안다. 네가 나에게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준 이가 바로 나다. 네가 그 여자를 건드리지, 건드리는 것을 내가 허락하지 않았다. 이제 그 사람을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 사람은 예언자이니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면 너는 살 것이다. 그러나 네가 만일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너와 너에게 딸린 자들이 모두 반드시 죽으리라 하는 것을 알아두어라. 아비멜렉은 아침 일찍 일어나 자기 종들을 모두 불러 모으고서 그들에게 이 일을 낱낱이 들려주었다. 그러자 그 사람들은 크게 두려워하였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불러 그에게 말하였다. 그대는 어째서 이런 짓을 하였소? 내가 그대에게 무슨 죄를 지었소? 지었기에 그대는 나와 내 왕국에 이런 큰 죄를 끌어들였소. 그대는 해서는 안 될 일을 나에게 저질렀소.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물었다. 그대는 도대체 어쩌자고 이런 일을 저질렀소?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라고는 도무지 없어서 사람들이 내 아내 때문에 나를 죽일 것이다 하고 생각, 내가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그, 그 여자는 정말 나의 누이입니다. 아버지를 갖고 어머니가 달라서 내 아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내게 아버지 집을 떠나 떠돌아다니게 하셨을 때 나는 그 여자에게 말하, 말하기를 당신에게 당부하는데 우리가 어느 곳에 어느 곳으로 가든지 당신은 당신의 오라비라고 말하시오 하였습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은 양과 소, 남종과 여종을 데려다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돌려주었다. 그러고 나서 아비멜렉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내 땅이 그대 앞에 펼쳐져 있으니 그대 마음에 드는 자리에 잡으시오. 그러고 사라에게 말하였다. 나는 그대 오라버니에게 은전 천 잎을 주었소. 그것이요. 그것은 그대와 함께 있는 모든 이들 앞에서 그대의 명예를 회복시켜 줄 것이오. 이로써 그대는 모든 면에서 결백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소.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그의 여종들의 병을 고쳐주셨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아이를, 아이를 낳을 수 있게 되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때문에 아비멜렉 집안의 모든 태를 닫아버리셨던 것이다. 이사악이 태어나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해주시니 사라가 임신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러주신 바로 그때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 낳아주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자기에게 낳아준 아들의 이름을 이사악이라 하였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자기 아들 이사악이 태어난 지 여드레마다 할례를 베풀었다. 아들이 아브라함께서 아브라함에게서 아들이 아들 이사악이 태어났을 때 그의 나이는 백 살이었다. 사라가 말하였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웃음을 가르쳐 주셨다. 주셨구나. 이 소식을 듣는 이마다 나에게 기쁘게 웃어주겠지. 그리고 또 말하였다. 사라가 자식들에게 젖을 먹이리라고 누가 아브라함 감히 말할 수 있으랴. 그렇지만 내가 늙은 그에게 아들을 낳아주지 않았는가. 하가르와 이스마엘 아기가 자라서 젖을 떼게 되었다. 이사악은 이사악이 젖을 떼는 날 아브라함은 큰 잔치를 베풀었다. 그런데 사라는 이집트 여자 하가르가 아브라함을 낳아준 아들이 자기 아들 이사악과 함께 노는 것을 보고 아브라함에게 말했다. 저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세요. 저 여종의 아들이 내 아들 이사악과 함께 상속받을 수 없어요. 없어요. 그 아들도 자기 아들이므로 아브라함에게 이 일은 무척이나 언짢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그 아이는 네 여종과 언짢아하지 마라. 사라가 너에게 말하는 대로 다 도와주어라. 이삭을 통하여 후손들은 너의 이름을 물려받을 것이다. 그러나 여종도 아들이 네 자식이니 내가 그도 한 민족이 되게 하겠다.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빵과 물 한 가죽을 부대를 가지고 하가르에게 주어 어깨에 메게 한 후 그, 그를 아기를 함께 내보냈다. 길을 나서 하가르는 브엘세바 광야에서 헤매게 되었다. 대신 물이 떨어지고 그 여자는 아기를 덤불 밑으로 내던져 버리고 활 한탕 멀리 가서 아기를 마주하고 주저앉았다.